안녕하세요. 전정국바락입니다. 오늘은 방탄소년단 사진첩을 찍을 거예요. 제가 여기 사진 넣어놓은 데 있잖아요. 거기 사진 넣어놓은 사진첩에 방탄소년단 사진을 넣었거든요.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인화 사진은 작년 2020년 윈터 패키지 인화 사진이고요. 이렇게 남준 오빠, 윤기 오빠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이렇게 호석 오빠, 석진 오빠, 여기는 태형 오빠, 여긴 지민 오빠 있습니다. 이렇게 구호주 이렇게 두 명 있고, 여기 오른쪽에는 정국 오빠 작년 윈터 패키지 인화 사진을 꽂아놨고요. 여기 이 정국 오빠 인화 사진 옆에 있는 왼쪽에는 올해 2021년에 찍은 윈터 패키지 인화 사진이고요. 남준 오빠, 석진 오빠, 윤기 오빠 이렇게 있고요. 석진 오빠 되게 귀엽게 저기요. 이렇게 뒤에는 지민 오빠랑 호석 오빠 이렇게 있고요. 이 정국 오빠, 밑에 태형 오빠. 제가 다른 인화 사진들은 벽에다 붙여가지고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그럼 오늘 <laughs> 영상은 짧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